색깔론이 아닙니다, 의원님. 의원님이 그렇게 철진한 색깔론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운동권식 마인드예요. 제가 볼 때는 그게 낡아 빠진 겁니다.
광주 시민들을 바보 취급하지 마세요.
정율성의 정체를 몰랐어요.
정율성을 몰라서 그랬다고요?
정율성의 정체를 알면은 광주 시민들이 용납을 하겠습니까?
아니, 그럼 지금까지 광주 시민들이 정율성의 정체를 몰라서
광주시에 내려가서 광주 시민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여러 번 물어봤고요. 광주시를 대표하는 시장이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한다는 거 용납을 하겠냐고요.
왜 철진한 색깔론이 지금 나옵니까?
색깔론이 아닙니다, 의원님. 색깔론은 아닌 사람한테 낙인 찍는 게 색깔론입니다. 인민군을 인민군이라고 하는 게 왜 색깔론입니까? 아니, 대한민국 국민과 국권을 많이 죽이는데 응원가를 부르고 나팔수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무슨 그게 음악가입니까? 지금 기념공원, 역사기념공원 아닙니까? 음악공원이 아닙니다. 역사기념공원이라는 게 뭡니까? 단순히 음악가로 존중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 색깔론 중지하세요.